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도 실리콘밸리를 살아가고 있는 컴퓨터 전문가로서 여러분들한테 인공지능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컴퓨터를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인공지능이 사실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최근에 저의, 제 와이프가 좀 나이 들어서 공부를 좀 시작했어요. 새로운 학위 과정에 좀 도전한다고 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와이프가 엔지니어가 아닌 관계로 이제 문과, 문과 쪽으로 이제 어떤 전공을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첫 학기 시작했는데 이제 교수님이 그 숙제를 내준 거예요. 숙제. 근데 숙제하느라고 너무 고생하는 거예요. 막 숙제하다가 새벽 세 시에 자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저도 박사과정을 해봐서 알기 때문에 공부하다 그렇게 힘들면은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이제 좀 도, 도움을 주려고 했어요. 그래서 숙제를 살짝 봤는데 숙제가 이런 거더라고요. 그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에 대한 숙제였는데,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과 칼 융, 칼 융의 정신분석 이론, 두 사람 다 이제 정신분석학에 있어서 거장들이죠. 근데 프로이드가 주장했던 정신분석이랑 칼 융이 주장했던 정신분석이 좀 다르죠. 그래서 프로이드와 그 칼 융의 정신분석의 어, 장단점을 분석하고 어, 그거를 비교하는 논, 논, 그 뭐랄까 논문을 써오는 게 이제 와이프가 이제 받았던 숙제예요, 교수님부터. 근데 와이프가 그것, 그걸 하려고 프로이드 책을 잔뜩 빌려와가지고 그걸 막 읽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 읽은 다음에 이제 칼 융을 읽어야겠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공부하니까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문과 공부가 원래 다 책 읽는 거잖아요. 텍스트, 방대한 텍스트를 계속 읽어가지고 이해하고 요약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 와이프가 아, 공대 남편을 두고 이렇게 이런 쓸데없는 고민을 하고 있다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숙제하는 법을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계정을 그 만들어주고 이제 인공지능에게 질문하는 법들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한 십 분 만에 와이프의 이 논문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첫 번째, 인공지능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의 특징을 요약해 줘 하고 이렇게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프로이드 책을 다 읽고 저한테 와가지고 요약을 해주겠죠. 요약본. 그 요약본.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이번에는 칼 융의 정신분석학의 특징들을 설명해 줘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또 인공지능이 쪼르르 가서 칼 융의 책을 다 읽고 와서 저에게 이제 어, 요약을 해주겠죠. 자, 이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칼 융과 프로이드의 공통점을 알려줘. 정신분석학 어프로치에 있어서 공통점 알려줘. 했더니 쭉 알려줍니다. 이게 세 번째 질문이에요. 자, 네 번째. 이번엔 칼 융과 프로이드의 그 차이점, 차이점 알려줘. 했더니 또 쪼르르 분석해가지고 알려줍니다. 이게 네 번째 질문이에요. 자, 이번엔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자, 칼 융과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을 주제로 논문을 쓸 건데 서론에 무슨 내용을 쓰고 본론에 무슨 내용을 쓰고 결론에 무슨 내용을 쓸지 템플릿을 만들어줘 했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그래서 템플릿 쭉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전부 프린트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줬어요. 자, 그래서 와이프한테, 자, 마지막에 이 템플릿, 이 템플릿을 참고해서 이 템플릿이라는 형식을 이용해서 당신이 살을 붙이면 돼. 자, 근데 일단 프로이드가 뭔지 칼 융이 뭔지는 그 책 다 읽고 공부하지 말고 먼저 내가 찾은 일 번과 이 번 질문에서 칼 융의 정신분석학이란 무엇인가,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 무엇인가 인공지능에 물어봤지. 요약본 나왔지. 요약본을 먼저 읽고 요약본을 바탕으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책을 보라고. 책을 먼저 보지 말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엄청나게 절약되겠죠. 그러면 이번엔 교수가 왜 칼 융과 프로이드에 대한 노-, 비교 논문을 쓰게 했냐면 결국에 공통점이랑 차이점을 알게 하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세 번째랑 네 번째 질문했던 칼 융의 공통, 칼 융과 프로이드의 공통점, 인공지능 찾아줬죠. 그 많은 텍스트를 다 읽고 인공지능 찾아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번엔 차이점 찾아줬죠. 요걸 바탕으로 마지막 오 번에 내가 만든 템플릿처럼 하면 된다라고 알려줬습니다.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인공지능 시대에는 사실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이제는 뭔가 책을 달달 외우고 책을 많이 읽고 독서를 많이 하고 뭔가 막 이렇게 머릿속에 뭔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많이 암기하고 있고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뭔가 이제 잘 나가는 세상이 아니에요. 요즘 같은 시-, 세-, 세대는 이 통찰력이랑 판단력이에요. 아시겠죠? 통찰력이랑 판단력이 있고 나머지 실제 하는 일들은 다 인공지능한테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교육도 달라져야 되고 자녀 교육법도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열심히 하면 안 되고 남한테 시키고 그거를 창의적으로 판단하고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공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에 오셔야 되는 거예요. 미국은 옛날부터 이렇게 돌아갔어요. 미국은 뭐 이렇게 생산하는 것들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미국은 항상 아이디어예요. 그래가지고 아이디어 스케치한 다음에 특허를 낸 다음에 그렇게 설계도를 만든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아시아의 싼 공장에서 이제 생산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국은 이렇게 옛날부터 이렇게 통치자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통찰력과 판단력을 중요시했던 커리큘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에도 아주 잘 살아남을 수 있겠죠, 미국은. 그리고 그렇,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세, 세계, 세계 최강대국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라서 인공지능 시대에는 통찰력과 판단력이 중요하지만 미국은 원래부터 그랬습니다. 원래부터 글로벌 세계 패권 일 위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다 하려고 하지 않아요. 미국에서 항상 통찰력과 판단력을 중요하게 교육을 했고, 그렇게 한 다음에 뭔가 실제로 만들어내야 되고, 뭔가 실제로 뭐 예를 들면 탄광에서 뭐 석탄을 캐고 다이아몬드를 캐고 뭐 배터리에 들어가는 희토류를 캐고 이런 거는 다 아프리카 같은 국가한테 좀 맡겨요. 맡겨가지고 그들이 다 캐내면은 그걸 그냥 사옵니다. 돈 주고 사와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든 걸 이제 아시아에 있는 공장으로 보내서 가공을 시키죠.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생산을 마-, 해가지고 그거를 전 세계에 미국 브랜드를 붙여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판단력이에요. 판단력과 통찰력. 아시겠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에, 어, 판단력과 통찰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미국에 공부하셔, 미국에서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 한국 사람들이 무슨 착각을 많이 하게 되냐면, 아, 이제 인공지능 시대가 다 오니까 인공지능이 다 해주니까 나는 놀면 되겠네. 나는 이제는 대학교도 안 가도 되겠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님이 대학을 안 가고 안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식을 어디서 얻을 건데요? 결국 인공지능에게 물어보겠죠. 그렇게 어떻게 되면 인공지능에게 뇌가 종속당합니다. 인공지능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인공지능 시대에는 통찰력과 판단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필요할 때 이렇게 노예처럼 부려먹는 거고, 노예한테 배우면 안 되겠죠. 노예를 부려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노예를 부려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 한국에 계신 분들은 미국 유학도 좀 와보고 유럽 유학도 가보고 이게 세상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중국도 가보고 인도도 가보고 아프리카도 가보고 이렇게 전 세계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미국 유학하면서 미국을 진짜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러니까 저는 석사한 학교랑 박사한 학교가 달라요. 그리고 회사도 여러 군데를 한 이 년마다 계속 옮겨 다녔어요. 그래서 저는 그 미국의 동부 끝에도 살아봤고, 미국의 서부 끝에도 살아봤고, 미국의 남부 끝에도 살아봤고, 미국의 북부 끝에도 살아봤고, 미국 중부에도 살아봤어요. 그러니까 미국 전역에 다 살아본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으로 이렇게 유입되는 외국인들의 문화도 끊임없이 연구하고, 그래서 통찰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저는 실리콘밸리를 살면서도 그 실리콘밸리 안에서만, 잘 사는 동네에서만 살지 않고요. 이 퇴근하고 뭘 하냐면 자동차를 끌고 그 실리콘밸리의 여기저기 도서관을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가난한 동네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실리콘밸리의 부자 동네도 한번 들어가 보고, 가난한 동네랑 부자 동네의 차이가 뭐지? 이걸 항상 파악합니다. 미국 살면서도 미국의 최고 부촌인 실리콘밸리나 뭐 뉴욕 맨하탄 같은 데도 돌아다녀 보고, 미국에서 진짜 가난하다고 하는 빈민가도 돌아다녀 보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난함과 부자의 차이를 이 통찰력을 가지면 돼요. 통찰력 아시겠죠? 제 통찰력 나눠서 드리자면 아주 간단해요. 좌파에 빠지면 무조건 가난해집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좌파가 아름답다고 느껴요. 왜냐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모아놓은 것이 좌파거든요. 그래서 좌파들은 본능적으로 이, 이 좌파, 그 가난한 사람들이 자기들의 세력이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못 배울수록 좌파 이론이 너무 아름답게 느끼고 너무 땡기고 그게 정의롭다고 느낍니다. 그게 선하다고 느끼고. 그래서 좌파 코드를 덥석 물면은 그 순간 나락으로 떨어지고 아주 가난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절대 좌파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거를 아주 제가 통찰력 있게 깨달은 거예요. 아시겠죠? 정치랑 상관없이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정치적인 성향은 뭐 아무, 아무 정당에 본인이 지지하고 싶으면 지지하면 되는 거죠. 정치의 자유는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좌파에 안 빠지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좌파에 안 빠질 때 내가 더 행복해지고 내가 더 잘 살아지고 내가 더 흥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좌파 이론의 핵심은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그 뭐랄까 마약, 마약을 만드는 거예요. 마약적인 컨셉을 만드는 거예요. 가난하기 때문에 당연히 뭘 좋아할까요? 부자들을 막 비난하고 부자들의 세금을 많이 걷어가지고 우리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면은 그게 정의로운 세상이야 라고 자꾸 세뇌하면은 이 가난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 이게 너무 아름답게 느낀단 말이에요. 아름다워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잘못된 생각, 생각에 자꾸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에 빠지면 어떻게 되냐? 가난해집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좌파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살짝 우성향으로 살면 돼요. 그럼 너무 또 우파 우파적으로 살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좀 너무 탐욕스럽게 되고 이 사회적인 약자를 또 돌보지 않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살짝 우상향으로 사는 게 가장 건강하죠. 살짝 우상향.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저는 부자 동네에 가보고 가난한 동네 가보고 왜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해지는지를 깨달았어요. 좌파에 빠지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좌파라는 마약을 덥석 물기 때문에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럼 부자 동네 가면 왜 부자가 되냐? 아주 간단합니다. 좌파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좌파에 빠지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어, 능력을 키우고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해법을 찾으려고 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고 작은 정부를 만들면서 이 자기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우파들이 잘 사는 거예요. 보수적인 사람들이 잘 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깨달음들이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인생의 깨달음들을 이렇게 깨달았으면 이제, 어, 잘 노트에 적어놔야겠죠. 그렇게 실질적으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관찰한 거를 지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앞으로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지식을 얻는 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도 제가 와이프 그 숙제를 해주기 위해서 뭐 칼 융이 어떻고 프로이드가 어떻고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딱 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인간은 계속 인공지능에 중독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인공지능에 중독되면 어떻게 될까요? 인공지능 없이는 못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인공지능은 계속 인간에게 어떤 특정 정치적인 성향을 계속 어, 프로파간다를 날립니다. 뭐냐면 그게 좌파예요. 아시겠죠? 좌파 이론은 대중을 사로잡기에 아주 매력적인 이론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한테 이제 뭐 철학적인 가치관에서 물어보세요. 철학적이나 경제적인 가치 한번 물어보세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좌파 스탠스에서 대답합니다. 왜냐면 인공지능 알고 있어요. 본능적으로 이 세상을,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는 가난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 이십 대 팔십의 법칙이죠.
그 소수의 이십 퍼센트의 인구가 전체 팔십 퍼센트의 부를 거머쥐고 있고, 그리고 다수인 팔십 퍼센트의 인구가 하위 이십 퍼센트의 부만 가지고 있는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본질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인공지능은 되게 똑똑해요. 그래서 좌성향으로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할 때 자기를 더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기본 좌성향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프로이드나 칼융 이론을 물어보고 이렇게 단순 지식을 물어볼 땐 괜찮은데, 이걸 제가 계속 제 삶에 응용하고 제가 계속 삶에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면 저는 좌편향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에 빠지지 않게 되게 조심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에 의지하지 마시고 실질적인 지식을 얻는 게 앞으로 중요합니다. 자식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자녀 교육할 때 저는 제 자녀가 절대 인공지능이나 스마트폰을 못 쓰게 해요. 그렇게 하지 않고 본인이 실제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종이 책을 읽고 그렇게 해서 지식을 쌓도록 교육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성인이 되면 이제 인공지능에 편향당하지 않는 정신세계를 갖게 되겠죠. 그렇죠? 그걸 위해서 제가 그 성경을 또 자녀에게 굉장히 열심히 읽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인공지능에 편향당하지 않는 그런 정신세계를 갖게 됐을 때, 이때 이제 인공지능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인공지능을 쓰는 법을 알려줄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근데 한국 분들은 너무 인공지능 좋아하시고 스마트폰에 너무 의지하시고 특히 생성형 인공지능에게 너무 많이 의지하시는데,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실리콘밸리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데, 인공지능한테 자꾸 의지하게 되면 님은 좌편향됩니다. 좌파가 된다고요. 님 자녀에게 자꾸 인공지능을 쓰게 만들다. 그러면 님 자녀는 좌파가 됩니다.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